두 번째 생일 선물을 받았습니다. 칼.
나이?
응.
고구마 꺼먹게?
어.
맛있겠다.
우린 다이어트 하잖아.
근데 고구마도 저거잖아, 탄수화물이잖아.
고구마 탄수화물이지.
근데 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고구마 먹어?
몰라.
밥보다 낫다 이거야?
응. 우와!
아, 네스프레소 에센자 플러스. 와, 이쁘다. 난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을 거야?
아, 이거 꺼낸 다음 찍을걸. 아, 꺼낸 다음 찍으면 아직 찍을 수 있구나. 안 꺼냈으니까.
<laughs> 아니야. 뭐 그렇게 막 놓친, 귀한 걸 놓친 거 마냥.
<laughs> 아직 꺼내지도 않았는데 후회하고 있어. <laughs>
동봉되어 있는 캡슐.
거기에 14개가 들어있다는 거야?
근데 대신에 유통기한이 짧은 거 보내줬어. 헉, 우와, 이렇게 되어 있다.
우와. 눈이 3개가 있어.
장모님 고맙습니다.
장모님 고맙습니다.
우와. 이거 마치 권총에 탄창 들어가는 그립감이야.
어, 진짜?
응.
치크 하면서 빵꾸 뚫리는 건가?
푹푹푹 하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원터치 대 간다.
응.
오, 슛. 커피 나온다.
냄새 너무 벌써 좋다, 야.
오. 그러네. 커피가 가운데서 나오고, 이제 우유가 나오네.
응,
아메리카노니까.
응. 양 많다. 이게 500ml짜리 컵인데.
300에 300 나온대.
응. 끝.
다 내리면 저거 꽃인가?
응.
똑 하고 떨어졌어.
아, 그, 요 뒤에 통이 그래서 있는 거네.
응.
맛있다.
맛있어?
어, 안 뜨거워, 그렇게.
그렇게 안 뜨거워?
뭐.
여보,
연하다, 근데, 확실히.
그 물량을 줄여.
왜, 왜 캡슐 두 개로 하는지 알겠다.
와, 맛있다.
그지? 맛있어.
어, 진짜 카페에서 먹는 것 같아, 맛이.
음, 맞.
여보, 예쁘게 찍고 있어? 여보, 나 예쁘게 나와?
귀여워.
안 예쁜가 봐?
아니,
왜 안 예뻐?
예뻐.
예쁘다는 말 하기까지 이렇게 오래 걸려? 여보, 길게 찍고 있어? 키 175로 찍고 있어?
아니, 170이 아닌데 어때 170으로 찍어?
그냥 그런 것처럼 보이게 찍으면 되잖아. 버스 온다.
Will be Shimokitazawa. Please transfer for Nambu Line.
기어서 불었다고.
まもなく終点新宿です。JR 線、京王線、地下鉄線はお乗り換えです。お降りの際はお忘れ物をなさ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小田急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We will soon arrive at Shinjuku Terminal, 081. Please transfer for JR Line, Keio Line, and Subway. Thank you for taking Odakyu Line.
야하.
사람을 뭘로 보시나?
아, 양배추.
케찹 마요네즈.
어, 네네네네.
<laughs>
그 모임 같은 데 가면은 별로 말을 잘 안 해요? 지영 씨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말 많이 하는데.
많이 해요?
분위기 메이킹 다.
아, 진짜요? 김치 필요하세요?
아니요.
김치 꺼내줄까?
아니요, 아니요.
쫄쫄 굶으면서 와가지고
맞아.
배부르게 가네.
어. 배가 부른 정도가 아니고 터지는 정도였어.
숨 못 쉬겠잖아요.
응. 배 터진 주방.
메이킹.